데이터 해체 분석기 팀 발표를 맡은 팀장 김기찬입니다. 저희의 이제 목차는 먼저 프로젝트 팀 구성 및 역할, 프로젝트 개요, 규모, 수행 및 구성, 수행 결과, 자체 평가 의견 이렇게 저희가 나눠놨습니다. 먼저 저희 프로젝트 팀 구성 및 역할입니다. 네, 저희 엔지니어를 맡고 계신 희종님, 그리고 홍준영님, 그리고 민준홍님, 변성희님, 손민지님 이렇게 같이 총 6명에서 저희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저희 프로젝트 개요입니다. 저희는 칼바람 나락에 대한 정보들을 모아서 데이터들을 모아서 저희가 칼바람 나락 전문 통계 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현재 저희가 국내에서도 그렇고 해외에서도 그렇고 소환사의 협곡에 관한 전문 통계 사이트는 많지만 칼바람 맵에 관한 전문 통계 사이트가 부족함을 저희가 절실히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칼바람 전문 통계 사이트를 한번 만들어 보자 라는 팀원들의 같은 의견에 통하여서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칼바람 나락을 이용하는 사용자들에게 그리고 만족감을 주려 하였고요. 칼바람 나락을 처음 이용해보는 사용자도 알기 쉽도록 제작을 하였습니다. 또한 칼바람 나락의 특성상 dodge 페널티 말고는 딱히 다른 페널티가 없기 때문에 남에게 피해를 입히거나 아니면은 dodge라는 유저들을 이렇게 박제를 할 수 있는 그런 게시판도 제작을 하였고요. 그리고 사용자가 자신이 얼마나 잘했는지 궁금해하는 유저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일명 자신이 몇 인분을 했는지 궁금해하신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그런 궁금증을 해소시키기 위해서 그런 콘텐츠도 저희가 하나 준비를 하였습니다. 네, 먼저 저희가 소환사의 협곡입니다. 네, 소환사의 협곡에 대해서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저희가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는데요. 칼바람 나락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내가 말씀을 드립니다. 소환사의 협곡과 다르게 중립 지역이 없고 공격로가 단 하나인 이런 좀 겨울 배경의 맵입니다. 그리고 챔피언 로테이션으로 구성된 풀에서 저희가 보통 소환사의 협곡에서는 챔피언을 직접 선택할 수 있는데 칼바람 나락에서는 무작위로 뽑아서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정형화된 협곡의 픽과 달리 무작위로 뽑힌 챔피언 틀 안에서 최대한 조합을 해내야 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네, 저희 프로젝트 규모입니다. 지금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칼바람 나락 데이터 총 74만 개를 수집하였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수집할 때 약간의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라이엇에서 제공하는 API는 소환사의 협곡 아니면 현재 진행하는 게임에 대해서만 주로 이렇게 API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코드를 조금 이렇게 수정을 하고 이제 먼저 진행하는 게임에서 칼바람 나락인 그런 게임만 먼저 수집을 한 다음에 그 수집된 그 소환사들 1에서 10까지의 각각 소환사들이 전적을 검색해서 그 전적에서 칼바람 나락인 것만 저희가 데이터를 뽑아내서 그래서 총 74만 개의 수집한 데이터를 뽑아냈습니다. 또한 저희 스프링에서 사용한 view는 총 10개, 그다음에 서비스에서 이용한 함수는 총 13개, 그리고 URL은 15개, 그리고 SQL 구문을 이용한 게 총 20개가 있습니다. 네, 저희 프로젝트 수행 및 구성입니다. 총 1주차부터 5주차까지 저희가 천천히 진행하였는데요. 먼저 1주차 때는 프로젝트 기획 및 주제를 선정하였고 기획안을 작성하며 스토리보드를 작성하였습니다. 2주차에는 잡 리스트를 작성하고 2주차부터 4주차까지는 데이터 수집과 데이터 정제 및 정규화를 계속해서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4주차 때부터 웹페이지 구현을 하고 및 연동을 하면서 5주차까지 수집을 계속 진행하였고 저희가 웹페이지 구현을 하면서 디버깅까지 진행을 하였습니다. 네, 저희가 총 사용한 프로그램들인데요. 저희가 자바와 파이썬을 모두 따로따로 사용하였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나눠서 보여드립니다. 먼저 파이썬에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전처리하였습니다. 파이썬을 사용하였고 NumPy와 Pandas를 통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전처리하였습니다. 또한 scikit-learn을 이용해서 머신러닝을 이용한 몇 가지 작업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머신러닝으로 만든 컨텐츠 중에 하나가 API를 통해서 스프링에 적용시키기 위해서 플라스크를 이용해서 REST API를 직접 작업하였습니다. 또한 스프링에서는 스프링과 자바, AJAX, HTML과 CSS, jQuery 등을 이용하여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공통된 DB론 오라클을 사용하였습니다. 네, 프로젝트 수행한 것을 간단하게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메인 페이지인데요. dhb.gg라는 저희가 약간의 로고를 만들었고요. 위에 보시면 header 부분을 홈, 칼바람 분석, 박제 게시판, 그리고 나는 사람인가? 그리고 로그인 부분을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또한 가운데 보시면 챔피언 이름을 검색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놨는데요. 여기에다가 자신이 원하는 챔피언을 정보를 챔피언 이름을 입력하게 되면 서치를 누르거나 엔터를 누르게 되면 해당 챔피언의 정보가 바로 나올 수 있도록 이동하게 됩니다. 네, 다음 칼바람 분석을 눌렀을 때 나오는 곳인데요. 여긴 챔피언 리스트와 챔피언 tier를 이렇게 보여줍니다. 챔피언 리스트는 저희가 이미지를 직접 DB에 넣은 게 아니라 롤에서 제공하는 Dragon이라는 그런 게 URL API 비슷한 게 있는데 거기서 주소를 저희가 따와서 이렇게 불러오게 되었고요. 그다음에 챔피언 tier는 저희가 정보를 받아서 승률, pick률을 만들었고 머신러닝 중에 하나인 비지도 학습의 K-means, K-평균 알고리즘을 이용하여서 저희가 머신러닝이 이렇게 분류해준 클러스터를 총 5개를 이용해서 tier를 분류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해당 챔피언 리스트나 챔피언 tier에 있는 챔피언의 이름이나 사진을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챔피언 info, 챔피언 정보로 넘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맨 위부터 천천히 보시게 되면 챔피언의 사진과 챔피언의 이름, 그리고 아까 앞에서 보셨던 tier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또한 여기 이 역할군 역시 K-means 알고리즘, K평균 알고리즘을 이용하여서 머신러닝이 분류해준 역할군을 바탕으로 저희가 입력을 해두었습니다. 또한 첫 번째 게임이 시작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룬과 spell을 맨 위에 배치하여서 저희가 사용자가 밑으로 내리지 않고 맨 위에서 딱 챔피언 정보를 보자마자 아, 이런 룬을 사용하면 되겠구나, 이런 spell을 사용하면 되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또한 best runes에 맨 첫 번째 보시면은 난입이 되어 있고 두 번째 이렇게 도끼 모양으로 정복자가 되어 있는데요. 이 해당 아이콘을 클릭하게 되면 먼저 첫 번째 이렇게 pick률이 가장 높은 게 나와 있고 두 번째 정복자의 룬은 pick률이 두 번째로 높은 룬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누르게 되면 바뀌게 되는데요. 이 부분은 저희가 시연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pell, 시작 아이템, 스킬 순으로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pick률 순서대로 저희가 이렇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신발과 메인 아이템 역시 pick률이 나와 있고요. 각각 pick률 순서대로 저희가 위부터 아래로 배치하였습니다. 또한 저희가 팀 조합을 만들었는데요. 해당 팀 조합의 설명은 저 물음표에다가 마우스를 갖다 대면 설명이 되는데요. 이 팀 조합 같은 경우에는 해당 지금 라이즈와 렐이 만나면 라이즈가 원래 하고 있던 승률에서 플러스 17.7% 더 높은 승률을 보여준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해당 챔피언과 함께 만약 해당 챔피언과 같이 있으면 좀 더 승리할 확률이 높을 수 있구나라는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bad 팀 조합은 역시 루시안과 함께하면 라이즈가 5.2% 승률이 더 낮아지는구나 라는 것을 저희 사용자가 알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게시글 목록입니다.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박제 게시판을 저희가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이 부분은 평소에 보시던 게시판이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평소 게시판 알고 계시는 게시판들과 마찬가지로 조회수와 추천수 그리고 제목 이렇게 간단하게 목록이 나와 있고 추천수가 높은 순서대로 추천 top 3에 차곡차곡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글 목록을 보시면 이렇게 사진과 글 내용 그리고 제목이 들어가 있는데요. 저희는 박제 게시판이기 때문에 억울한 사람이 생기면 안 되기 때문에 저희는 증거를 필수적으로 첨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미지가 없으면 게시글이 등록되지 않도록 저희가 그렇게 구현을 했습니다. 네, 또한 추천과 댓글 그리고 글쓰기를 하려면 로그인이 필요한데요. 저희는 요즘 현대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회원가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회원가입 없이 모든 사람들이 사용하는 카카오톡 로그인을 사용하여서 간편 로그인을 사용하여서 저희가 이 부분을 차용하였고요. 네, 그다음 글쓰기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목, 파일 첨부, 내용 셋 중에 하나라도 없으면 저희가 등록이 안 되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콘텐츠로 나는 사람인가? 라는 콘텐츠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머신러닝 세 가지 중에 마지막 한 가지인데요. 게임이 끝나면 이렇게 모든 이렇게 승리라고 써져 있고 오른쪽 보시면 저희가 사진에 이렇게 나와 있는 것처럼 이런 여러 정보들이 뜹니다. 여기서 자신 팀의 총 킬, 총 데스, 총 어시스트, 총 골드, 그리고 상대 팀의 총 킬, 데스, 어시, 골드, 그리고 자기 사용자 그 검색하고 싶은 사용자의 골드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알아보기를 클릭하면 아까 만들어두었던 PyCharm을 이용해서 만들어주었던 머신러닝에서 답을 갖고 와서 당신은 과연 사람일까요? 라는 이런 재미있는 틀에 당신의 팀은 얼마의 승산이 있었고 당신은 몇 인분을 했습니다. 네, 라는 답이 나오게 됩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logistic 회귀 분석, 지도학습인 logistic 회귀 분석을 이용하였습니다. 네, 그럼 저희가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살짝 줌의 사용상 저희도 다 영상을 썼는데 이게 줌의 특성상 어쩔 수 없이 렉이 걸리는 부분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 DHB 아까 보셨던 로고가 있고 여기다가 이렇게 코 하나만 쳐도 코가 들어가는 모든 챔피언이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그래서 코르키를 클릭하고 엔터를 클릭하거나 아니면 그냥 직접 이렇게 코르키를 입력하고 서치를 눌러도 이렇게 이동할 수 있도록 저희가 구현을 해놨습니다. 또한 혹여나 잘못 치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잘못 치거나 아니면 네, 아예 공백으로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alert 창이 뜨게 됩니다. 네, 다음으로 칼바람 분석입니다. 네, 이 부분 역시 약간 네, 비디오를 사용하다 보니 lag이 걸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챔피언 리스트와 챔피언 tier가 있는데요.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tier 부분은 저희가 비지도 학습 K-means 알고리즘을 이용하여서 저희가 분류를 해놨고 특정 이제 홈페이지를 가다 보면은 이 챔피언 tier가 쓸데없이 진짜 모든 5tier까지 나와서 이게 조금 네, 보기 싫게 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서 저희는 딱 50순위까지만 네, 끊도록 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혹시 원하시는 챔피언 있으면은 저희가 한번 찾아볼 텐데 혹시 원하시는 챔피언 있을까요? 만약에 원하시는 챔피언이 없으시면 제가 마음에 드는 챔피언으로 아무거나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럭스, 네, 럭스 왔으니까 럭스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럭스에 대한 챔피언 정보입니다. 먼저 앞에 tier는 3tier고요. 역할군은 역시 비지도 학습인 K-means 알고리즘을 이용하여서 역할군 중에 하나인 AP 딜러로 네, 이렇게 구분을 지어놨습니다. 먼저 첫 번째 pick률이 가장 높은 네, 베스트 룬인데요. 네, 이렇게 보여주고 이 pick률이 두 번째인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pick률이 두 번째인 룬으로 변경이 되게 됩니다. 네, 또한 spell은 우리가 네, spell 역시 pick률 순서대로 네, 탈진과 점멸을 드는 게 1순위, 그리고 이거 말아 채워주는 건데 갑자기 스킬 이름 까먹었네요. 네, 총명과 점멸, 네, 이게 네, 두 번째 순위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음 시작 아이템 역시 pick률 순서대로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나와 있고요. 스킬은 가장 pick률이 높은 스킬 마스터 순서대로 이렇게 EQW 순서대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신발 같은 부분에는 pick률 역시 pick률 순서대로 78.6%, 15.9% 네, 순서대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메인 아이템 역시 9.7%, 5.5% 네, 이런 식으로 저희가 네, pick률 순서대로 다 해놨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good팀 조합, bad팀 조합을 저희가 만들어 놨는데요. 네, 혹시 네, 팀 조합 이 물음표를 갖다 대면 해당 챔피언과 같은 팀을 이루었을 때 승률에서 챔피언의 개인 승률을 뺀 값으로 두 챔피언의 조합이 얼마나 좋고 나쁜지를 네, 보여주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럭스의 승률에서 네, 마오카이가 같이 이렇게 나오게 되면 럭스의 승률에서 14.4%가 오르는 네, 그런 엄청난 조합을 보여줍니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럭스를 자신이 했을 때 같은 팀에 마오카이가 있다면 네, 좀 더 승률이 오르겠죠. 네, 반대로 그러면은 럭스가 있을 때 네, 녹턴을 뽑았을 때는 오히려 럭스의 승률보다 20%가 낮아지는 결과를 보여줍니다. 네, 그래서 녹턴 있을 때는 럭스는 같이 안 뽑는 게 좋겠죠. 네, 채팅에서 카시오페아는 어떻게 되냐고 저희가 물어보는데 저희가 아시다시피 카시오페아는 신발을 신지 않습니다. 그래서 카시오페아는 어떻게 처리됐냐면 네, 카시오페아는 신발 신지 않습니다라고 저희가 이렇게 신지 않는 챔피언한테는 따로 표현을 했고요. 혹시나 유미 같은 경우에도 신발을 거의 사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신발 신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X표를 쳐서 신발 사지 않아요 라는 것을 저희가 보여주게 됩니다. 네, 또한 이 구팀 조합에서 이 챔피언의 정보가 너무나도 궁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역시 이 부분을 클릭하면 바로 룰루의 정보로 넘어갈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어 놨습니다. 네, 다음은 박제 게시판입니다. 박제 게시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간단하게 게시판이니까 이 부분은 저희가 간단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로그인을 하지 않은 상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추천 버튼을 당연히 누르면 로그인 후 이용해 주세요 라는 alert 창이 뜨게 되고요. 댓글 역시 전송을 누르게 되면 로그인 후 이용해 주세요 라는 alert 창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우리는 로그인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로그인을 하고 현재 로그인 되면은 바로 이쪽 박제 게시판 쪽으로 넘어오게 바꿔놨습니다. 그래서 다시 들어가서 이 부분을 제가 아까 글을 써놨기 때문에 이렇게 뜨는 거고 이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다른 사람이 만들었던 게시판입니다. 현재 그림은 깨져 있지만 원래 이미지가 들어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추천을 누르게 되면 이 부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추천수가 가장 높은 추천 top 3가 추천수가 4입니다. 그리고 3입니다. 현재 그리고 이 글도 3인데요. 만약에 이 글에 제가 추천을 하게 된다면 이 핫 게시판 추천 top 3 게시판으로 넘어오게 되겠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버튼을 누르니까 추천수가 올라갔고요. 댓글 역시 잘 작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 글 목록을 눌러서 들어오게 되면 아까 보셨던 나트로림이라는 이 제목의 글이 top 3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네, 그러면 글 작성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파일 첨부를 하지 않고 글 작성을 누르게 되면 파일을 한 개 이상 선택해 주세요 라는 글이 뜨게 되고요. 필수적으로 이미지 파일을 넣어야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글 작성을 하게 되면 이렇게 글이 작성이 됩니다. 또한 이 글을 지우고 싶다면 이렇게 삭제 버튼을 누르면 alert 창으로 역시 정말 삭제하겠습니까? 라는 alert 창이 뜨게 되고요. 네, 확인을 누르면 삭제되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 다음 이전 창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저희가 구현을 해놨습니다. 네, 그리고 로그아웃을 하게 되면 로그아웃 완료라는 alert 창과 함께 네, 메인으로 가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네, 마지막으로 나는 사람인가? 네, 라는 창인데요. 혹시 이 부분도 역시 혹시 한번 칼바람 나락을 하신 분들 중에 혹시 아이디를 알려주시면 제가 한번 직접 검색을 해서 이 부분을 한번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일단은 저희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이 미리 있는 이 데이터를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숫자가 써져 있는 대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47, 44, 네, 이렇게 입력을 하고 네, 알아보기 누른 상태로 하면은 잠시 기다리시면 네, 이렇게 당신의 팀은 81.1%의 승산이 있었습니다. 당신은 1.56인분을 했습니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이 부분 역시 아까 말씀드렸던 지도학습의 네, logistic 회귀 분석을 사용한 네, 그런 머신러닝이 네, 진행됩니다. 혹시 네, 한번 시연해보고 싶은 분이 없으시면은 저희 시연을 일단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아쉬운 부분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바일 환경에서도 저희가 원활한 구동이 됐으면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지만 아쉽게 저희의 네, 시간도 있고 여러 가지 한계, 여건상 네, 구동이 되지 않았던 점이 약간 아쉽습니다. 네, 또한 설계 단계에 포함이 되지 않았으나 미래에 추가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좋겠다는 아쉬움이 들었고요. 또 API의 한계로 인해 데이터 축적을 많이 하지 못해서 네, 아쉽습니다. 좀 더 이제 한 100만 개, 200만 개 정도 모았으면 좀 더 정확한 정보가 나왔을 텐데 네, 그 부분이 살짝 아쉽고요. 시간 부족으로 인해 세세한 부분을 아직 구현을 제대로 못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 아쉽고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완성도가 높지 않은 것도 아쉽고 좀 더 다양한 템플릿을 이용하거나 뭐 Bootstrap 같은 걸 이용하였다면 좀 더 멋진 모습이 나왔을 텐데 네, 좀 더 네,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저희의 네, 이제 팀원들이 나와서 자체적으로 의견을 말할 건데요. 먼저 제 의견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로젝트를 담당하는 그런 팀원들이었지만 네, 모두 네, 부족한 팀장이었지만 팀원들이 진짜 모두 열심히 해주셨고 한 분의 진짜 낙오 없이 모두 다 열심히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처음에 진행하려 했던 챗봇이 있었는데요. 챗봇이 아깝게 네, 진행할 수 없었던 점이 진짜 매우 아쉬웠고 이 기회를 통해서 진짜 팀원 모두가 한 단계 더 발전을 할 수 있었고 진짜 팀원이 좀 더 끈끈해지는 그런 모습을 네, 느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팀원 민준홍이라고 합니다. 제가 처음에 이 분야에 대해서 되게 개인적인 성향이 강한 그런 분야다라고 알고 있었는데 이번에 프로젝트 진행하면서 팀원들과 함께 협업하고 그러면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막 나오고 또 다른 아이디어라도 서로 합쳐져서 되게 괜찮은 아이디어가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개인적인 성향이 좀 강하다라는 그 인식이 깨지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손민지입니다. 저는 비전공자로서 처음에 할 때 너무 어렵고 힘든 점이 많았지만 팀원들이 옆에서 함께 할 수 있게 끝까지 이끌어 주어서 너무 좋았고요. 마지막 프로젝트를 할 때 팀원과 함께 할 때 제 옆에서 배울 수 있는 부분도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윤희종입니다. 프로젝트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경험해보고 싶었는데 여기서 경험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또 되게 다양한 분야로 가고 싶은데 여기서 사이트의 전 과정을 만들어 보면서 어떤 분야에 갔을 때 어떤 큰 그림 안에서 퍼즐 조각인지 알 수 있어서 좋았고요. 그리고 또 팀원들이 프로젝트 하나를 만드는데 꼭 필요하다는 거 알았고 또 함께 할 수 있어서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팀원 홍준영입니다. 먼저 데이터 수집하는 데에만 시간을 너무 보내서 그런지 기능 구현을 많이 하지 못한 것을 너무 아쉬웠지만 생각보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만족하는 결과가 나와서 다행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좀 기회가 된다면은 제 나름대로 제 나중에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더 추가를 해서 완성해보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번에 프론트엔드 쪽 역할 조금 담당했던 변성이라고 합니다. 비전공자임에도 불구하고 선생님들이랑 팀원분들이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많이 배워가게 된 것 같습니다. 프론트 쪽에서 많은 기능 구현하지 못한 것 같아서 아쉬웠지만 그로 인해서 욕심도 생기고 더 배워보고 싶다는 욕심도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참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 DHB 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